하시잖아요. 뱀들아, 이 뱀들아. 왜요? 여러분 혼을 보니까 혼의 세계에 완전 뱀소굴이라니까. 뱀소굴, 뱀자식, 뱀하고 같이 살아요. 일단 마귀 자식인 거예요. 그래서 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독사들아, 우리가 날마다 기도해서 싸워야 할 이유는 뭐예요? 이 뱀들이 날마다 나한테 들어와가지고 술 마셔라, 노름해라, 간음해라, 도둑질해라, 살인해라. 이걸 들어온지도 모르고 사는 어린 백성이니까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뭐하라고요? 가서 쫓아주어라. 가서 죽여주어라. 그리고 이 말씀을 선포해서 그 말씀이 기록되어 없는 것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있는 이 말씀 자체가 곧 예수 그리스도시요 성부의 하나님, 성자의 하나님, 성령의 하나님, 하나님 말씀이시고 진리시에요.
아멘.
이 말씀은 곧 길이시고 이 말씀이 곧 영생이라는 것을 전해줘라.
아멘.
순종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고 거절한 자들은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그래서 교회 안에는 항상 알곡과 쭉정이가 있어요. 주님 말씀하십니다. 37절 보시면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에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들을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이것은 죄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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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마다 여러분에게 선포했지만 여러분은 원치 않았다고요. 끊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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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치 않았어요. 이 어미닭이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품음같이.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인 줄 아십니까? 이 교회 문 안에 닭이 한 마리 있어요. 아주 큰 닭이 한 마리 있어요. 닭이 있고 이 교회 문 안에 딱 들어오면은 이 교회 들어오기 전에 큰 닭이 날개를 품고 앉아 있어요. 그리고 성도 하나 한 영혼들마다 지나가는 영혼들, 예, 예수 믿겠습니다 하고 들어오면 이 어미닭이 자기 품으로 쑥쑥, 아시죠? 병아리들 어미닭이 쑥쑥 들어가다 한 뿔을 다 품고 있는 거. 조금 있으면 여기서 10마리 이상이 나오는 거. 왜요? 자기 어미니까요. 자기 새끼니까요. 자, 보아라, 윤정아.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린 줄 아느냐? 보겠느냐? 이 교회 안에 제가 시온교회 다니지, 시온교회. 예수 믿지 않고 교회 안에 큰 어미닭이 한 마리가 있어요. 그 문 딱 열고 대문에 열려있으면 어미닭이 하나 있어요. 지나가는 영혼들이 지나간 병아리가 한 마리가 들어와가지고 이 어미 품에 쑥쑥 들어와요. 쑥쑥 들어 날개 아래 품고 있어요. 안 보이죠? 어미가 지키고 있는 거예요. 보았느냐? 저 어미닭이 저 새끼를 품고 있듯이 주님은 우리 아버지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내 품에 들어오기를 그렇게 어미닭이 새끼를 품듯이 기다렸는데 너는 오지 않았다. 그런데 이제 내 품에 들어왔다. 봐라, 저 암탉이 병아리를 품고 들어와서 쏙 들어가서 품고 있죠? 안 보이죠? 내가 내 아버지니라. 주님이 우리 아버지래요.
아멘.
병아리를 품고 있듯이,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이 내가 너를 날마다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병아리 한 마리, 노란 병아리가 이 어미닭 품에 쏙 들어가고 품고 있으니까 보아라. 저 암탉이 새끼를 품듯이 네가 나한테 돌아오면 내가 너를 이렇게 지켜줄 텐데, 내가 이렇게 품고 보호해 줄 텐데 네가 이제때 오지 않았으므로 이 저주 속에, 가난 속에, 고뇌 속에, 질병 속에 살았느니라. 그럴 때 제가 또 펑펑 울었습니다. 주님은 날마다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이 교회 안에서 날마다 기다리고 계신다는, 이 교회는 아버지 집이라고 그랬죠.
아멘.
주님의 몸이라고 하셨죠.
아멘.
예수님 몸이라 하셨어요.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데, 저 어미닭이 저 병아리를 품듯이 내가 너를 얼마나 품기를 원하고 기다렸는데 이제 돌아왔느니라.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끊고 돌아오시기를 주님이 기다리고 계셔요.
아멘.
아직도 끊지 못하고 온전한 자녀가 되지 못한 부분이 무엇입니까? 뭘 끊지 못했습니까? 아직도 속에는 뼈만 가득하지는 않습니까? 끊지를 못해가지고. 바리새인과 서기관째, 나는 예수 믿는 목사입니다. 나는 장로예요. 전도사예요. 나는 뭐예요? 신학생들 뭐랍니까? 나는 많은 사람들이 말하죠. 나는 선교사입니다. 나는 세계를 다니면서 선교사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셔요. 그 뿌리는 썩었느니라. 많은 선교사들에 대해서 저희도 말씀하셨어요. 그 뿌리는 썩었느니라. 입만 무성하니라. 나는 선교사입니다. 뿌리가 썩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생수를 받아먹지 못하고 있다고요.
여러분 속에 이와 같이 뼈만 가득한 목사님이시라면, 선교사님이시라면, 전도사님이요, 장로님이요, 권사님이요, 집사님이시라면 이 한 주 동안에, 이 고난주간에 주님 이 말씀 듣는 자들에게 고쳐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부활주일날 진정으로 부활주일 감사할 수 있는, 진정으로 나를 구원시켜 주시는 이 죄에서 저 독사 옛용에서 건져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한 이 주님 말씀에 뱀들아 독사들아, 뱀에서 이 독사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부활한 형상으로 부활주를 맞이하셔서 정말 감사할 수 있는 그 생명을 가지고 감사의 예물을 부활절 예물을 드리셔야지.
아멘. 아멘.
그냥 형식적으로 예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 끊었어요. 아버지 끊겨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독사에서 이 뱀의 형상에서 나를 건져주심을 감사하셔서 하나님 형상으로 육과 혼과 영이 똑같이 이 사람의 모습으로 있어야 돼요.
아멘.
내 안에는 이 뱀이 귀신들의 독사가 없어야 돼요.
아멘.
그래서 이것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능력을 받아야 되고, 이것들 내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날마다 기도 생활을 하셔야 되는 것이고, 헌금 생활을 하는 것이고, 믿음 생활을 하시는 거, 예배 생활을 하시는 것이지. 뭐 때문에 하십니까? 구원받았으면. 한번 구원받았으면 다 구원받았다 하는데 그런데 속지 마시라고요. 우리는 죽을 때까지 싸우는 거예요.
아멘.
죽을 때까지 이 뱀들과 독사들과 싸우는 거예요. 우리는 죽을 때까지, 주님 오라실 때까지 싸우는 거예요. 이 거짓 목자들에게, 거짓 예언자들에게 속지 마시고 여러분 참 목자를 만나는 것이 최고의 복이요.
아멘.
참교회가 최고의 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까 3,000명이라 하나님께서 3,000명 보여주잖아요. 3,000명. 저자는 소경이라고. 소경이 소경인도 하면 같이 빠집니다. 우리는 숫자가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속에 있는 믿음이 문제인 거예요. 숫자가 문제가 아니라 교회가 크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속에 있는 믿음이 문제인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믿음이 문제인 거예요.
아멘.
주님은 이걸 원하고 계십니다. 이걸 원하셔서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저 허물에서 죽으시고 찔리시고 상하시고 징계받으시고 채찍 맞으심으로 너 지금 힘든 거 내가 다 죽었다. 너 고통스러운 거 내가 다 그 수모 조롱 다 받았다. 그래서 누가복음 2장 말씀에 모든 비방의 표적이 되었느니라. 예수님께서 너희들 모든 비방할 때 마음이 얼마나 마음 아파요, 상해요. 그럴 때 그 표적이 되셔서 내가 비방 다 받았다. 그러니까 너는 뭐 하라고요? 너는 개의치 말라고요.
아멘.
누가 비방해도 개의치 마시라고요. 누가 뭐라 해도 개의치 마시라고요. 그거에서 내가 죽었으니까 뭐만 하라고요? 너는 예수 이름으로 감사만 하라.
아멘.
아멘.
믿기만 하라.
아멘.
아버지께 기도만 하라.
아멘.
모든 염려, 근심, 걱정 여호와께 하나님께 맡겨 버려라.
아멘.
아멘.
오늘 이혜리 아침에 와서 뭐라냐, 목사님 저 요절 외웠는데 이거 맞죠? 요절이 뭔데? 너의 염려, 근심, 걱정 여호와께 맡겨라. 맞죠? 그래서 그래 맞아. 모든 걸 맡겨라 했더니 아니요 목사님 모두요 모두. 그래 맞아 모두야 모두. 어느 것만 맡기는 것이 아니라 모두 맡기시라고 모두.
아멘.
내 모든 염려, 근심, 걱정을 모두 맡겨라 한 거 맞죠? 그래서 요절 오늘 요절 숙제래요 오늘. 맞아. 이제 4년 조금 지난 아이가 지금 하나님 말씀에 요절을 외우시면서 이거 맞나요? 걔는 뭐예요? 그 아이는 육은 어리지만 그의 혼은 능력자라고요.
아멘.
하나님 말씀이 영이기 때문에 능력자라고요.
아멘.
그 아이가 무슨 말을 선포를 한들 무슨 말을 상고하고 무슨 말을 입에 하든 능력이 주어진다.
아멘.
거기는 하늘나라의 생명체가 있기 때문에.
아멘.
요절을 숙제를 내줬다고. 맞나요 목사님? 맞아. 이 염려를 여호와께 맡겨라 했더니 아니요. 모두 다요. 모두요. 모두요. 그래 맞아. 모두, 모두 맡겨라. 여러분 염려, 근심, 걱정 여호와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맡겨라. 다 맡겨라고 하시는 다. 어느 것은 하시고 어느 것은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염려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말라.
아멘. 아멘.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아멘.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에 모든 이제는 나의 모든 문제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염려하지 말라.
아멘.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아멘.
나는 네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아멘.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아멘.
내가 내 오른손으로 너를 붙잡아 주겠다.
아멘.
어제는 살포시 손은 이만한 것 같은데 손은 굉장히 큰 것 같고 손은 굉장히 따뜻하고 내 손을 살짝 잡으시는데 아 손이 이렇게 커. 주님이 내 손을 잡아주시는데 내 안에는 항상 성령님이 계셔서 그분과 동행하니 여러분한테 농담도 할 수 없고 거짓말도 할 수 없고 생명이 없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지난 화요일 날은 여기 우리 성전에 여기 앞에 있는 앞에 여기 빈 공간에 떡이 얼마나 쌓여있어서 떡이 다 떡이에요 떡. 이 앞에 얼마나 많은 떡이 있는지. 거기다가 쑥떡은 또 이렇게 넓어갖고 이렇게 넓어갖고 또 얼마나 큰지 우리 성도들 날마다 웃어요. 그 이야기 때 웃는데 그 떡 먹으러 온다고 우리 김계호 집사님 목사님 오늘 떡 주나요? 그 떡 주나요?
제가 너무 많아서 주방으로 다 가지고 내려가라고 그랬더니 안 된다. 이 떡은 아무나 먹는 떡이 아니다. 누구만 먹어요? 믿음이 있는 자만 먹는 거예요.
아멘.
이 떡은 영의 양식이에요. 영의 양식.
아멘.
그랬더니 믿음이 있는 자만 먹기 때문에 주방에 가면 아무나 다 먹잖아요. 주방으로 많아서 여기 빈 공간이 다 떡이에요. 너무 많아서 제가 주방으로 다 내려 가져가세요 했더니 안 된다. 아무나 먹는 떡이 아니다. 이 떡은 생명의 떡. 하늘나라에서 주시는 떡.
아멘.
살리는 떡.
아멘.
아무나 먹는 떡이 아니고 축복이 아니고 믿는 자만 먹을 수 있는 떡이다.
아멘.
믿는 자만 먹을 수 있답니다.
아멘.
그럼 여러분 믿음이 있다면 제가 드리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자동적으로 먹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믿음으로 먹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아멘.
믿음으로 천국 가고 믿음으로 지옥 갑니다. 각자 여러분 믿음대로 가는 거예요.
아멘.
주님이 너는 천국 가라 잘했으니까 너는 아니까 지옥 가라. 아니요. 자신이 알아요. 자신이. 자동적으로 이렇게 갈라칩니다. 자동적으로. 그래서 믿음이 최고예요.
아멘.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아멘.
믿음이 내 안에 주어져야 돼요.
아멘.
아무나 못 먹으면 되잖아요. 믿음으로만 먹을 수 있는 게. 여러분 이 떡을 먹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아직 끊지 못했다면 이 암탉이 새끼를 품듯이 여러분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멘.
끊고 돌아오기를 주님 품으로 들어오시라고.
아멘.
암탉이 그 병아리가 주님 품에 지 암탉이 들어가면 보이지 않잖아요. 지 어미닭이 혹시나 누가 저기 할까봐 지키느라고 딱 품고 있잖아요. 그러다 그 새끼 데려가려면 어때요? 누가 자꾸 쫓잖아요. 불을 막 쪼아대잖아요. 보호하잖아요. 주님 품으로 들어오시라고.
아멘.
주님이 지켜주시겠다고.
아멘.
주님 품으로 들어오신 자가 되시기를.
아멘.
부활주를 맞이하시기를.
아멘.
헛되게 헌금 드리지 마시고.
아멘.
정말 감사합니다.
아멘.
성미 부활시켜 날 부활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뭐가 아까워요? 헌금이요? 봉사요? 시간? 드려짐이? 교회 봉사하시는 거? 아까울 거 하나도 없고요. 더 드리고 싶어요. 더. 더 드리고 싶어요. 더.
이게 여기는 아버지 자리예요.
아멘.
여기는 가짜 교회가 아니에요. 가짜 목사가 아니에요. 이 안에 들어오셔서 진짜 성도가 되시기를,
아멘.
진짜 참 백성이 되시기를, 참 목자, 참교회, 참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거룩하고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너희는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지만 그 속에는 뼈만 가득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아예 주님 말씀하십니다. 뱀들아, 독사들아, 주님 이 소리를 듣지 않게 도우시고, 이제는 뱀 새끼에서 독사의 새끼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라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아버지 고난주간입니다. 날마다 고난주간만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끊어버리고 뿌리채 뽑아버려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 이제는 생명 안에 심겨질 수 있도록 생명 안에 발을 내딛고 뿔을 내릴 수 있는 우리 권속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예수 믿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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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헌금하시면서 490장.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어렵지 소중한 생각을 다 버리고 정결한 마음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처음에는 천국 나누라 한없는 고난을 다 얻도록 풍성한